우선 오늘 저희가 보는 집 인천 부평의 유일한 아파트 현장이라고 좀 먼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찍는 집이 이제 3룸 타입을 촬영을 해봤는데 이 타입뿐만 아니라 타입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공존을 해 있습니다. 지금 무려 원분양가에서 3천만 원 할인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실입주금도 이 조건이 맞춰지고 난 뒤로 단돈 3천만 원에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요새같이 대출 규제가 많이 어렵고 힘든 시기인데도 실입주금 3천만 원에 아파트가 가능하다고? 진짜 가능하니까 단돈 3천만 원에 정말 내 집 장만 부평역의 아파트 현장 정말 마지막 절호의 찬스가 될 것 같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집의 동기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촬영 나온 곳은 인천 부평구 한번 나와봤어요. 우선은 영상 시작 전에 앞서서 중요한 좀 강조 포인트 몇 가지 짚어드리고 갈까 하는데요. 우선 오늘 저희가 보는 집 인천 부평의 유일한 아파트 현장이라고 좀 먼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저희가 찍는 집이 이제 3룸 타입을 촬영을 해봤는데 이 타입뿐만 아니라 타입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공존을 해 있습니다. 크게 특색이 다른 구조가 하나가 있다라고 하면은 포룸 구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구분들 많으신 선생님들에게도 너무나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저희가 보는 집이 또 금액대도 굉장히 궁금해할 텐데 지금 무려 원분양가에서 3천만 원 할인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실입주금도 이 조건이 맞춰지고 난 뒤로 단돈 3천만 원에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이게 정말 가능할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정말로 가능했습니다. 인천 부평역의 초역세권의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요새같이 대출 규제가 많이 어렵고 힘든 시기인데도 실입주금 3천만 원의 아파트가 가능하다고? 진짜 가능하니까 단돈 3천만 원에 정말 내 집 장만 부평역의 아파트 현장 정말 마지막 절호의 찬스가 될 것 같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간략하게 주변 입지적으로도 얘기를 드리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인천 1호선인 부평역이 초역세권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역세권에 위치했다 보니까 주변에 편의시설이라든가 상권, 먹거리 시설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도보권 거리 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너무나 잘 갖추어져 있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 또한 지금 이쪽 방향으로 갔을 경우에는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학군들도 전부 다 밀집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분들 통학시키기에도 너무나 좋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오늘 저희가 보는 집 내부 구조로도 이제 방 3개를 찍었지만 방 3개, 방 4개 구조 자체가 이 구조 형태에 따라서 타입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집이 타입별마다 너무나 잘 빠졌다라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꼭 한번 나오시라고 얘기를 드렸던 거고, 주차 시설도 좀 중요할 텐데 오늘 또 저희가 찍는 집이 지하 3층까지 자주식 램프 주차로 완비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있으신 분들에게도 너무나 편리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기존 분양가 오늘 3천만 원 할인에 실입주금 단돈 3천만 원에 만나볼 수 있고요. 부평의 유일한 아파트, 요새같이 대출 힘든 시기에 단돈 3천만 원에 내 집 가능한 마지막 절호의 찬스. 내부 공간 올라가서 꼼꼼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내부 공간 올라와 봤습니다. 자, 우선은 전실부터 시작할 건데요. 자, 우선 우측에는 키친 신발장이 총 3칸 들어가 있거든요. 화이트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시공 잘 들어가 있고, 바닥 쪽에는 하부티용 공간도 공간 자체가 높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두 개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 벽면도 보시면 지금 포세린 타일을 줄눈 시공까지로 잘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구에서부터 좀 신경 쓴 모습이 세세하게 돋보이는 것 같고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공간 자체가 좀 숨은 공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쪽에는 하프 선반이라든가 이런 거 두신다고 하면은 따로 이렇게 활용하기에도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중문은 지금 화이트 3연동 슬라이딩 중문에 개방감 있는 또 통 거울창을 썼기 때문에 입구 들어오실 때 조금 더 개방감 있는 모습도 한 번 더 연출이 가능할 것 같다 얘기를 드리고, 바로 들어와서 거실 공간부터 천천히 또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도 지금 영상 보시는 대로 사이즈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가로폭만 해도 무려 4.5m까지 나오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가구 어떤 식으로 배치하신다 해도 공간 충분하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천장에는 개방감 있게 우물형 천장과 곡선 라인의 LED 시공까지도 이렇게 작업하신다라고 하면은 보다 조금 더 깔끔한 이런 연출까지도 한몫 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지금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 이유는 앞쪽에 전망이 오늘 저희가 보는 집이 막힘이 없는 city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또 6차선 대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막힘없는 영구적인 조망권까지 누릴 수가 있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이어서 주방 공간도 보여드릴 건데 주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들어가 있죠. 지금 위아래 화이트 톤으로 해서 아주 깔끔한 색상으로 기본 구조 형태로 잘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우측 공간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와 그리고 이렇게 한쪽에로 코드가 있기 때문에 서브용 김치냉장고 두실 수 있는 자리까지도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하나 좀 좋을 것 같고, 바로 아래쪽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식탁 자리 잘 제공되면서 밥솥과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둘 수 있는 자리까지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식탁 등까지도 잘 설치가 들어가 있는데 오늘 보는 집은 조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이쁜 거를 잘 활용한 것 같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안쪽에는 수납 공간 충분히 잘 들어가 있고요. 3구 가스레인지에 파세코 신형 후드까지 잘 들어가 있으면서 와이드한 싱크볼과 그 다음에 주방에 창문이 또 들어가 있잖아요. 거실과 또 동일한 방향이라 맞바람치기에나 환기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전실 입구에 위치한 1번 방부터 천천히 설명 이어갈 건데 1번 방 사이즈로 지금 3.2m까지 나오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어서 방으로 활용하기에도 충분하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1번 방 안쪽에 또 베란다가 위치했습니다. 이 베란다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짜투리 용품이나 취미용품 두시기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가 보는 집이 법의 구조 형태다 보니까 전부 다 거실과 동일한 방향으로 방들이 전부 나란히 위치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채광도 방마다 막힘이 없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바로 옆에 위치한 2번 방이고요. 2번 방 같은 경우에도 3.5m까지 나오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으면서 방으로 활용하기에도 공간도 충분하다. 그리고 방향도 거실과 동일한 방향이라서 막힘도 전혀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반대편에 위치한 거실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 건데 거실 베란다가 사이즈가 정말로 미쳤습니다. 길게끔 잘 뻗쳐 있기도 하지만 폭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서 이쪽 공간에 지금 수전도 들어가 있거든요. 단차 시공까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위에다가 세탁옷이 두시면은 또 보시다시피 채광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영상에 담기고 있는데 이렇게 환기하시기에나 빨래하시기에도 너무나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바로 맞은편에는 세 번째 안방 위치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로폭이 무려 4m까지 자랑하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뭐 안방에 대한 그런 구색은 전부 맞췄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좀 인상적인 건 지금 창호 자체가 굉장히 크게 통창으로 들어가 있죠. 그 이유는 아까 얘기 드렸던 대로 전망 자체가 너무나 좋은 현장이고 막힘이 없는 영구적인 조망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방에도 통창을 좀 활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바로 부부 욕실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세면대 변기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이제 영상 마지막에 앞서서 중요한 강조 포인트 좀 몇 가지 전달해드리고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우선은 저희가 오늘 보는 집은 부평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유일한 아파트이기도 하면서 지금 3룸뿐만 아니라 4룸 타입까지 같이 공존해 있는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도 굉장히 많고 지금도 집을 많이들 보고 계시는데요. 오늘의 집은 아마 부평 쪽에 아파트를 보시거나 식구분들이 많으신 선생님들, 3룸이나 4룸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 좀 추천드릴 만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기존 분양가에서 3천만 원도 할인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실입주금이 무엇보다 아파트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3천, 딱 단돈 3천만 원이면 가능한 현장이거든요. 요새 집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아파트 현장들은 대출이 일반적으로 좀 많이 잘 나오지가 않잖아요. 하지만 오늘 해보는 집은 그런 입주자금 조건 자체도 꽉 잡았기 때문에 단돈 3천만 원의 부평역 초역세권에 내 집 장만하시기에 마지막 기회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 저희는 영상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릴 거고요. 보다 조금 더 자세한 문의나 분양 정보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